초보 천국 이거 오늘 할 것은 배드워즈 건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캡잘 잠궈놨어요. 네, 어, 네. 아주 그냥 갈색으로 잠궈놨죠? 네, 제가 네. 네, 네, 물론 뭐 이제 집에서 연초로 관조셔도 되지만 네. 오늘 양이 이렇게 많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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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네. 컵 정도 남도록 네. 렸어요한 네. 네. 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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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네. 컵이 네, 남아요. 네, 여기다가 요거 불린 건또 최고. 어, 불린 물. 맞아요. 사이보이 과유, 타이들어서 왔으면 왔으면 좋았으면 좋았으면 좋았 네. 면좋았겠지만았으면 좋았으면 좋았으은좋면 좋았으면 요았으면좋았는면 좋았으면 으면 좋았으면 좋았으면 좋면 선생님, 스테이크 네. 안에 우리가 네. 네. 좋아하는 수정과 향이 확지고 있는데요. 어? 시켰는 시킨... 아, 네. 야. 그 설거지 어떤, 그, 음. 아, 너무해. 살과 어서한력당 수정과 한이 나요. 맞아요. 너무 좋지 네. 최고인데 좀 시끄러운 것 같아요. 네. 번 네. 네. 저희가 대충 끈하 해서 납작이 먹을 수 있는 수정과 향이 나요 더우니까 네. 음. 또,

两层楼。